가상과 증강, 혼합현실을 아우르는 XR, 즉 확장현실과 함께 메타버스는 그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전주시가 관련 산업의 지역 내 생태계 조성에 나선 가운데 지역 공공기관 또 기업들이 함께 XR과 메타버스가 결합된 플랫폼 개발에 나섰습니다. 엄상연 기자입니다.
학교 수업을 가상 공간에서 진행하면 어떨까? 아마 이런 모습일 겁니다.
집에서 혹은 학교에서 혹은 화장실에서 자기가 접속할 수 있는 공간에서 접속을 하게 됩니다. 그럼 교수님은 뒤에 영상이나 PDF나 유튜브 링크 등을 틀어놓고 또 3D 모델링을 불러서 수업을 진행합니다.
코로나19로 타격을 받은 전주 관광산업. 앞으로는 나를 대신한 아바타가 한옥마을을 관광하고 상점에 들어가 지역 화폐 등으로 물건을 구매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관광 명소나 매장 데이터 제공을 통해서 간략하게 직관적으로 어느 지역을 어느 포인트를 가면 내가 원하는 관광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도 제공을 할 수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확장현실 XR과 메타버스. 관련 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해 전주시와 공공기관, 기업들이 뭉쳤습니다. 참여 단체는 모두 20여 곳. 참여 단체들은 오는 12월까지 6개 팀으로 나눠 경제와 교육, 게임, 관광, 유통 등 각자의 프로젝트를 진행해 최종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합니다. 이후 시와 공동으로 사업화를 위한 국가사업 예산 확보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3D virtual 전주 플랫폼 기반을 통해서 이커머스 그리고 구독경제, 핀테크와 관련된 여러 분야들이 융합을 해서 전주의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을 만들고 또 새로운 길을 가는데.
앞서 전주시는 전북 VR, AR 제작 거점센터와 스마트 미디어 센터를 조성하고 연간 100여 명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 정책 추진에 있어서도 메타버스 플랫폼 활용도를 높이는 등 저변 확대에 나서고 있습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